상희꽃사랑꾼입니다. 저희 집에 그 까치밥나무 꽃이 이렇게 노랗게 피었답니다. 꽃이 얼마나 냐면요, 제 손톱을, 이게 엄지 손톱인데 요만해요. 꽃이. 저희 집에 닭을 키우고 있어서 닭이 수탉이 울어 제낍니다. 이렇게 까치밥나무인데요. 꽃이 이렇게 노랗게 다닥다닥 붙었답니다. 이 아이는 제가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노지에 놔둬서 키웠답니다. 노지 활동이 참 잘 되는 그런 까치밥나무 꽃인데요. 봄에는 이렇게 꽃이 피었다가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립니다. 가을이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열매가 관상가치가 있답니다. 까치밥나무 꽃입니다. 특이하게 생겼죠? 제가 까치밥나무를 몇 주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분에 여기도 있고요. 요것도 까치밥나무인데 꽃이 안 폈네요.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순나무인가 봐요. 여기 아이는 이제 꽃이 이렇게 노랗게 오고 있답니다. 요런 데가 꽃이랍니다. 봄 날씨가 변죽을 떨어서 이렇게 꽃이 피려다가 여기 하얗게 이게 꽃이 꽃몽오리가 올라오던 건데요. 얼어서 꽃이 하나도 안 피고 그냥 죽어버렸답니다. 너무 속상해 죽겠어요. 크로커스랍니다. 여기 둥글레 꽃이랍니다. 둥글레가 이렇게 하나가 여기서 나와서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둥글레입니다. 여기 달리아도 심었더니 이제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여기 자각, 작약입니다. 이 작약도 제가 삼만 원 주고 사다 심은 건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친구가 한 촉 준 건데 이렇게 키가 큽니다. 이거는 은행잎 조팝인데요. 이거는 은행잎 조팝인데요. 이제 꽃몽울들이 이렇게 여기에 꽃몽울이 이렇게 생성이 됐네요. 은행잎 조팝입니다. 요거는 현호색입니다. 현호색이 이렇게 꽃씨가 여기까지 날라와서 이렇게 하단가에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술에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현호색 꽃이랍니다. 야생화입니다. 이건 여기 이 아이들은 음, 애기 지손이입니다. 월동이 참 잘 되는 애기 지손이에요. 꽃 핑크색으로 꽃이 피는 아이랍니다. 요거는 삼색조팝 잎사귀입니다. 삼색조팝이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이뻐요. 이렇게 제가 전지를 해줬더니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옥매입니다. 옥매. 옥매가 이렇게 하얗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아, 요즘 제가 병원에 다니느라고 너무 바빠가지고 꽃을 잘 찍지를 못했습니다. 요 밑에 아이만 이렇게 개화를 했고요. 요 아이 위에 아이들은 이렇게 몽울이 잡혀서 이제 터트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수탉이 울어 제낍니다. 제가 옆에서 떠든다고. 하우스 옆에 심었더니 이, 이 주황색은 이 하우스 옆에 문을 열어 올려주는 그런 장비랍니다. 이 아이는 부뚫레아입니다. 부뚫레아인데 이렇게 이제 싹이 나옵니다. 보라색 부뚫레아, 서머 라일락이라고 하죠. 이 아이도 삽목이 참 잘 된답니다.
요거는 우산나물입니다. 우산나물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솜털이 보송보송하니 삐죽하게 올라오는가 했더니 벌써 이렇게 키가 컸습니다. 키가 커서 이렇게 우산을 접은 듯 합니다. 이 아이는 체리입니다. 체리가 이렇게 빨갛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정원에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베란다에다가 월동을 하고요. 이렇게 정원에다가 땅심 좀 받으라고 심어줬더니 이렇게 꽃이 막 피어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엄마는 키가 커요. 요 아이는 삽목해서 키운 아이랍니다. 요쪽에 벨가못들이 이렇게 막 우후죽순으로 막 나오고 있습니다. 벨가못도 있고요. 저쪽에 핏뿌리, 핏뿌리 꽃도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꽃범의 꼬리랍니다. 꽃범의 꼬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금꽁의 다리입니다. 금꽁의 다리. 요 아이는 몇 년 됐어요, 제가 키운 지. 요 아이는 미나리 아제비, 미나리 아제비 꽃인데요. 이렇게 꽃몽울이 잡혀 있습니다. 노지 월동 잘 되고요. 노랗게 가늘가늘하게 피는 그런 꽃이랍니다. 이 꽃은 노지 월동하고 난 그 네팔 앵초입니다. 이렇게 네팔 앵초가 노랗게 꽃이 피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키운 지 몇 년 됐답니다. 노지 월동하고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노루오줌인가? 그 꽃이랍니다. 빨갛게 피워주죠, 꽃을. 하단 가장자리에 심어줬고요. 여기는 인디안 앵초 꽃입니다. 인디안 앵초가 몇 년 됐어요. 저희 하단에서 이렇게 촉수가 엄청 많은데 제가 이거 아이를 떼서 좀 옮겨줘야겠어요. 이렇게 여기 앵초도 한 포트 심었는데 엄청 이렇게 늘었답니다. 이 인디안 앵초는 조금 더 있어야 꽃을 피울 듯 합니다. 요거는 바람꽃이랍니다. 바람꽃도 이제 꽃몽울을 달았어요. 사계 바람. 이렇게 복슬복슬하니 털이 털복숭입니다. 여기 봄맞이꽃도 같이 이렇게 하단가에 하단가에서 봄맞이꽃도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늘가늘합니다. 봄맞이꽃도. 피뿌리꽃입니다. 피뿌리꽃을 제가 하단에 가장자리에 심었더니 이렇게 꽃이 언제 피었었네요. 꽃이 피었다가 비가 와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 아이 꽃몽울을 잡고 있고요. 여기도 꽃몽울이 여기 털이 보송보송하니 꽃몽울이 생겼습니다. 핏뿌리 꽃이랍니다. 이 아이는 돌단풍 꽃이랍니다. 너무 예쁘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